미국 태권도 국가대표 출신의 유독 예쁜 외모의 그녀가 종합 격투기에 데뷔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두 살부터 태권도를 수련했고 미국 국가대표팀에 소속되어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도 이미 좋은 성적을 거둔 그녀가 전혀 다른 분야인 종합 격투기를 선택했다는 사실에 다소 의아했기 때문인데요. 미녀 파이터, 태권 파이터라고 불리며 혜성처럼 등장한 발레리 로레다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태권도 사단인 발레리 로레다의 집안은 뼛속 깊이 태권도가 새겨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태권도 명문가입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마이애미에서 태권도 도장을 운영해왔고 그의 세 딸 모두 유단자이기 때문이죠. 발레리의 어머니는 더욱 대단합니다. 발레리를 임신하고 있을 때조차 수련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배가 부른 상태에서 검정띠 승급 시험까지 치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온 가족이 태권도 사랑으로 똘똘 뭉친 로레다 집안은 태권도 종주국인 한국 사람 입장에서 봐도 대단하다 싶을 정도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강한 여성 파이터가 되겠다며 종합 격투기의 세계로 발을 디딘 발레리 로레다. 그녀의 도전에 많은 사람들이 태권도의 위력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 궁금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까지 발레리 정도의 실력을 갖춘 태권도 선수가 종합 격투기 선수가 된 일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데뷔 전에서부터 놀라운 실력을 보여준 발레리의 활약은 전 세계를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벨라토르 메인 카드 오프닝 매치에 오른 그녀는 우월한 체격과 경험을 지닌 콜비 플래처 선수를 일 라운드에서 제압하며 승리했는데요. 일방적으로 끌려다니던 플래처는 연달아 안면을 허용한 끝에 양훅, 미들킥 콤비네이션에 다운됐고 후속 pounding에 케이오 되어버렸죠. 경기 후 태권도 도복을 입고 승자 발표를 듣는 그녀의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녀의 아버지 또한 감격에 차 울먹거리는 모습도 눈에 띄는데요. 승자 인터뷰에서 로레다는 평생 동안 꿈꾸던 순간이라며 아메리칸 탑팀과 태권도에 감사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And thank you to my martial art Taekwondo for making me the well-rounded fighter. Thank you to my father, my family, and the legacy of Master Frank's Taekwondo Academy.
제대로 된 종합격투기 경험도 없는 그녀가 놀라운 첫 승을 거둔 데에는 평생 태권도로 다져온 기본기와 정신력에 있었습니다. 발레리는 태권도는 내게 많은 영향을 미쳤고 지금도 미치고 있는 스포츠다. 많은 걸 알려준 친구 같은 운동이다. 세계 선수권 대회와 프레지던트컵 등 여러 대회에서 자웅을 겨룬 일은 잊을 수 없는 기억이라고 인터뷰에서 밝힌 적도 있는데요. 그런데 국가대표까지 했던 그녀가 왜 태권도 선수를 그만두고 종합 격투기를 시작한 걸까요?
바로 발레리의 가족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태권도 유망주로 이름을 알리던 시점에서 안타깝게도 그녀의 어머니가 백혈병 진단을 받아 투병 생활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장녀였던 그녀는 선수 생활을 잠시 접고 어머니를 간호하는 데 열중했죠. 다행스럽게도 이 년 후 그녀의 어머니는 골수를 이식받은 후 건강을 되찾았고 발레리는 태권도 선수로서의 생활에도 복귀하게 됩니다. 그러나 긴 공백기 끝에 참가한 대회에서 십육 강에서 이십사 대 이로 참패하는 기록을 세우고 말았습니다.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던 태권도 선수로서의 삶이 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된 발레리는 실의에 빠져 잠시 방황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우연히 티비에서 유에프씨 경기를 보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치열하게 온몸으로 싸우는 선수들을 보며 꽉 막혀있던 가슴이 뚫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는 그녀. 태권도 경기 중 상대 몸에 발차기를 했을 때 느낌도 동시에 떠올랐다고 하는데요. 경기를 보는 내내 그녀의 머릿속에는 무언가 날 부르고 있어, 무언가 더 큰 길이 날 부르고 있어 라는 생각이 맴돌았다고 합니다. 발레리는 이 일을 계기로 종합격투기의 세계에 한 발 들여놓게 됩니다. 태권도에서 종합격투기로 분야를 바꾼 뒤 발레리는 이 년 동안 매일 세 시간에서 네 시간씩 집중 트레이닝을 받았습니다. 다니고 있던 대학교도 홈스쿨링으로 바꿨을 정도로 몰입했다고 하는데요. 태권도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의 주먹을 맞대는 장소도 매트에서 링으로 바뀌었어도 그녀가 변함없이 자신 있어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강력한 태권도 발차기였죠. 그녀의 발차기 위력은 상대 선수의 갈비뼈를 부술 정도로 어마어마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실제로 국제 경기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적도 있었고요. 타고난 운동신경에 태권도로 긴 세월 쌓아온 무술 실력, 그리고 추가로 격투기 스킬까지 더해졌으니 발레리의 무대를 많은 이들이 기대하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세 차례의 아마추어 경기를 뛰고 난 후 자신감이 붙은 그녀는 세계 이 위 단체인 벨라토르와 정식 계약을 맺고 프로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사실 이처럼 별다른 경험이 없는 아마추어 선수가 메이저급 프로 무대에 바로 오른다는 것은 무척 이례적인 일인데요. 아무래도 태권도 선수로서의 그녀의 명성과 대중의 기대 심리가 작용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프로 데뷔전에서 멋진 승리를 거둔 발레리는 그 후에 추가로 이 연승을 거뒀으며 플라이급 상위 십 위 안에 랭크될 정도로 종합 격투기 세계에서 빠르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태권도로 다져진 빠른 스피드와 강력한 발차기는 물론이고 화제성으로 이미 벨라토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선수 중 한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경기에 임할 때 가장 행복하며 지구상에서 가장 강한 파이터가 되고 싶다는 발레리. 모델과 댄서, 종합격투기 선수 이력을 가진 그녀가 자신에 대해 설명할 때 빼놓지 않는 것은 바로 태권도입니다. 경기 후에 태권도 도복을 입고 인터뷰하기도 하고 태권도야말로 지금의 자신을 만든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말하는 발레리 로레다의 모습은 강해 보일 뿐더러 무척 행복해 보입니다.
한편 발레리 로레다 이외에도 강력한 태권도 기술을 적용해 주목받고 있는 종합 격투기 선수들이 많은데요. 유에프씨 페더급과 라이트급 챔피언을 했던 코너 맥그리거, 라이트급 챔피언 벤 핸더슨, 그리고 웰터급 랭킹 이 위인 스테판 톰슨 등이 손꼽히죠. 그들의 경기를 살펴보면 태권도 기술을 접목한 화려한 발차기는 물론이고 태권도 대련 자세처럼 기본 자세를 잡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특히 태권도 사범 출신인 앤소니 페티스의 경우 자유자재로 킥 기술을 사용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의 경기 중 가장 화제가 되었던 것 중 하나는 바로 가라테 유단자인 스티브 톰슨과의 경기였는데요. 종합 격투기 팬들은 태권도와 가라테의 진검승부가 가려질 경기라며 그 결과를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일단 점수상으로는 일, 이 라운드 전부 톰슨이 우위였습니다. 톰슨은 적극적으로 공격한 반면 페티스는 가드를 두텁게 올린 채 방어에 치중했죠. 펀치를 최대한 아끼고 레그킥과 바디킥을 하며 드문드문 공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시간이 지나자 슬슬 페티스 특유의 강력한 발차기가 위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경기 모습을 보면 톰슨의 허벅지가 육안으로 봐도 붉어진 것이 보여질 정도였는데요. 재차 이어지는 강력한 발차기로 인해 톰슨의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타서 페티스는 재빨리 주먹을 날립니다. 제대로 먹혀 들어간 펀치에 톰슨은 뒤로 넘어가며 기절하고요. 이 라운드 사 분 오십오 초 만에 한 방의 펀치로 케이오승을 거둔 페티스. 그리고 커리어 통산 처음으로 케이오패를 당한 톰슨. 세간의 말처럼 태권도와 가라테의 대결이라고 단순하게 표현하긴 어렵지만 태권도 팬이라면 분명 흥미진진한 마음으로 봤을 경기였습니다. 전 세계인에게 사랑받고 있는 한국의 태권도가 이처럼 종합격투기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 새삼 자랑스럽습니다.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지정돼 전 세계인의 공인 스포츠가 됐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자리잡기 시작한 태권도의 위상이 앞으로 더욱 높아지길 바랍니다.